조양규는 천구백이십팔 년 경남 진주 출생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일본으로 밀항하여 이후 십이 년 동안 일본 전후미술계의 리얼리즘 작가로 활동한 화가이며 천구백육십 년 북으로 간 월북 작가이기도 합니다. 국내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조양규 작가에게 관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광주시립미술관 하정웅 컬렉션에 그 작품이 소장되고 이후 국내 여러 전시회에서 조양규 작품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대표작으로는 창고연작과 맨홀연작이 있습니다. 그중 창고연작은 그가 일본으로 밀항한 이후 정착한 동경 에다가와조의 조선인 마을 풍경과 생활에서 모티브를 얻게 된 작품입니다. 당시 조선인이 생활하던 에다가조의 암울한 삶은 판잣집과 쓸쓸한 거리, 낙서 등을 그린 조양규의 작품 조선인 부락 A와 B를 통해 엿볼 수 있습니다. 조양규도 작품 활동을 하는 동시에 생활을 위해 창고지기 인부로 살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체험이 바탕이 되어 천구백오십오 년경부터 그는 창고 연작을 그리게 됩니다. 창고 연작들은 주로 수직과 직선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마티에르에서 오는 물질성과 중압감을 느끼게 합니다. 대표작 삼십일 번 창고에서 인물의 몸체는 두상에 비해 과장되게 표현되어 노동으로 단련된 신체를 강조합니다. 화면의 배경을 이루는 창고의 벽과 문에는 노동자들의 이름 대신 호명되었을 숫자가 사람만큼 크게 쓰여져 있습니다. 숫자와 함께 두터운 질감과 색조 등은 개인 소외, 노동자의 삶을 짓누르는 억압을 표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시립미술관 소장 하정웅 컬렉션에는 조양규를 주목한 일본 미술평론가 하리우 이치로가 소장했던 작품인 또 다른 창고 연작 시리즈 창고지기 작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두터운 철문 배경에 날카로운 선과 면이 오가며 거친 질감으로 표현된 이 작품은 고단한 인부 모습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그는 창고 연작에서 소외된 노동자를 중심으로 부조리한 사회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외에도 그는 꽃을 든 남자, 인물 소묘, 나를 세워라, 밀짚 모자 남자, 흉작 등을 통해 농부, 노동자와 같은 소외계층 인물에 관심을 갖고 이들을 작품의 주인공으로 삼아 사회 상황을 강렬하고 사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창고 연작에 이어 그는 맨홀 연작을 제작해 일본에서 맨홀 화가로 불렸습니다. 맨홀 연작에서도 소외된 노동자들이 주인공이었습니다. 맨홀 A에서는 맨홀 뚜껑이 열린 채 그 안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있습니다. 거칠고 단단한 손이 지면을 지탱하며 인부는 맨홀 밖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소외된 노동자는 지상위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도 성장을 하는 자본주의 사회를 관망하듯 쳐다봅니다. 그는 맨홀 연작으로 당시 급격한 자본주의로 치닫는 일본 사회의 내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창고 연작과 맨홀 연작은 일본 전후 미술의 시대상을 반영한 작품으로 평가되어 조양규는 전후 일본 미술을 대표하는 작가로 알려졌습니다. 조양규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월북하기 전 천구백육십 년까지 일본에서 거주하면서 제작한 작품을 수록하여 화집을 발간했습니다. 현재 전하는 그 작품은 국내외 몇 점 되지 않지만 다행히 화집을 남겨 월북 이전의 조양규의 예술세계를 알 수 있습니다. 이 화집에는 창고연작, 맨홀 연작과 함께 모국에 대한 향수와 정치 상황에 관심을 갖고 이를 주제로 했던 작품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 화집을 살펴보면 그가 소그림을 즐겨 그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소는 조선인 화가들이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즐겨 그린 소재였습니다. 특히 일본 유학을 했던 문학수, 최재덕, 진환, 이중섭 등이 소그림을 즐겨 그린 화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양규는 일본 동경에서 조선인 화가들의 작품을 접해 영향을 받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남로당 활동 중 사 개월간 경찰을 피해 외양간에서 지내며 소를 관찰했던 시간은 그가 소를 주제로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화집의 첫 번째로 실린 목동은 지친 노동 후 휴식을 표현하며 힘들고 고단한 노동 혹은 현실로부터 도피하려는 의도와 고향에 대한 향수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목동 이후 삼 년이 지나 제작된 소와 농부에서 목동 속 소년은 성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두툼한 손과 큰 발, 그리고 거칠거칠한 표면은 노동자인 자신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소와 농부 소는 일어서서 정면을 응시합니다. 현실을 냉철하게 바라보고자 했던 자신의 사회 비판적 의식을 드러낸 듯합니다. 한편 농부를 보호하듯 감싸고 있는 소의 모습은 어머니처럼 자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존재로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조양규 작품에서는 어머니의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일본에서 처음 전시를 통해 선보인 작품도 모자상을 그린 조선의 평화를 이었습니다. 조선의 평화를이란 작품은 어머니와 소년의 모습을 통해 한국전쟁의 폐허를 보여줍니다. 조양규는 한국전쟁의 현실을 가슴 아파하며 이를 그림으로 그려 알리고자 했습니다. 모국의 처참한 상황을 잿더미와 앙상한 뼈대만 남은 가옥, 두텁고 거친 화면의 질감 등으로 표현했고, 얼굴을 가린 채 울부짖는 어머니의 모습은 호소할 데 없는 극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이 작품에서는 특히 케타콜비치의 영향이 두드러집니다. 아들이 전쟁 중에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케타콜비치는 전쟁 중에 전사해서 통곡하며 얼굴을 감싼 어머니를 그렸습니다. 또한 조양규는 한국전쟁의 상황을 전해 듣고 즉흥적으로 펜을 들어 피난민과 토끼에 이어 목이 잘린 닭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목이 잘린 닭은 천구백구십구 년 기증되어 광주시립미술관에 소장된 하정웅컬렉션 작품입니다. 목이 잘린 채 여기저기 핏자국을 남기고 사람들의 식탁에 올리기 위해 준비된 닭의 모습은 힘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민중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조양규는 천구백육십 년 월북 직전 사일구 혁명의 계기가 된 김주열 피습 사건 관련하여 가면을 벗어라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가면을 벗어라에서는 죽은 김주열을 둘러싼 경찰과 가족들로 보이는 인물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주검 앞에서 시선을 회피한 채 벽처럼 서 있는 비인간적인 경찰과 그 대조적으로 울고 있는 소녀, 어리둥절한 사람, 분노에 찬 사람, 충격을 받은 사람, 강한 시선으로 저항하는 사람 등 표정을 통해 피습 사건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한편 이 작품에서는 보호 대상이던 어머니상이 강인한 민중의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경 재일조선인을 북한에 보내는 북송사업이 추진되었습니다. 조양규도 이때 월북하게 됩니다. 당시 일본에서 재일조선인으로 산다는 것의 한계, 과거 전적 때문에 남한으로 갈 수 없는 상황, 모국의 현실을 표현하고 싶은 자신의 회화세계 등 여러 요소가 그 월북을 결심하게 된 이유로 추측됩니다. 월북 이후 그는 일본 미술평론가 하리우 이치로에게 북한에서 그린 항쟁의 불길 속에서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과 작품을 클로즈업한 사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는 가면을 벗어라를 다시 그린 것으로 그림을 보면 당시 그는 북한 미술계의 주류를 이룬 사실적 기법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림 중심에 있는 어머니는 피에타처럼 경건한 수호의 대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가 그린 어머니는 항상 자신을 지지해주며 의지할 수 있는 안식처였고 고향이었으며 화가 자신의 근원인 모국을 보여줄 수 있는 중의적 상징이었습니다. 조양규는 자신이 경험한 사회를 함축하여 표현한 작가로 조국의 시대상을 비판적 시각으로 표현하는 동시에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작품에 담아냈습니다. 그는 해방 이후 남북한 사회가 겪은 이념 갈등과 정치적 문제로 고향에 돌아갈 수 없었던 월북 작가였습니다. 북한 귀국 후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소식이 끊겨 현재는 그 생존 여부조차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조양규가 남긴 작품은 해방 이후 미술가로서 겪은 현실 속 갈등과 격동기 한국 역사를 살아낸 개인의 고뇌를 들여다볼 수 있게 하는 예술로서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